윤석열 대통령이 23일 늘 출근을 하면서 기자들과 도어스테핑을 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즉문즉답.
네.
오늘은 얼마 전에 아마 21일이죠.
네. 21일 날 인사했습니다. 경찰 인사요.
경찰청 치안감 인사가 있었는데 그것이 3시간 만에 번복되는 초유의 사태가 있었습니다.
예. 그렇죠. 예. 네. 네.
그 부분과 관련해서 아주 고강도 얘기를 했더라고요.
네.
우리 국민들도 아니 어떻게 그런 일이 다 있을 수가 있느냐, 이거 정말 있어서는 안 될 일이 벌어졌다, 이렇게 하면서 그 내막이 뭔가 다들 궁금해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네. 네. 그렇죠.
그러면은 윤석열 대통령이 그 인사안에 압력을 넣은 건가? 이상민 장관이 압력을 넣냐?
예.
뭐 경찰 측에서는 그런 식으로 썩 지금 언론 플레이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윤석열 대통령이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질책을 하면서 일종의 기강잡기랄까 이런 것을 하고 있는 거 아니냐는 인식이 좀 들더라고요.
예. 대통령이 화가 많이 났어요.
예.
예, 치안감 인사를 번복했다는데 중대한 국기문란이다.
격노를 했던데.
황당, 어이없다. 이런 표현까지 썼어요.
예.
굉장히 과격한 표현이죠.
그렇죠.
저거는 제가 봐도 경찰청장이 할 말이 없게 생겼어요. 예, 지금 총경 이상 고위직은 어떻게 인사하냐면 경찰청장은 추천하고 행안부 장관은 제청을 하고 대통령이 임명하거든요.
예. 제죠.
대통령이 사인해야 돼요.
인사권자가 대통령이죠.
예, 근데 대통령 사인을 안 했는데 발표가 된 거예요.
예.
그러니까 21일 날 오후 7시 12분에 경찰 내부망하고 언론에 치안감 인사를 발표한 거예요.
그 경찰청에서 대통령 결재가 없는데 발표를 해버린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있죠?
예, 그리고 7시 12분에 발표를 하고 38분, 8시 38분, 그러니까 1시간 한 20분 후에 행안부가 경찰에 잘못된 내용이 발표됐다. 그래서 다시 인사를 9시 반에 했어요. 그러니까 2시간 후에 다시 인사를 발표한 거예요. 그리고 결재는 언제 떨어졌냐? 10시에, 밤 10시에 대통령의 결재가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보기에는 말이 안 되는 일이 벌어진 거죠. 제가 보기에는 김창룡 경찰청장이 지금 행안부 장관하고 경찰 중립성, 독립성 이거 갖고 계속 싸우고 있거든요.
네.
임기도 얼마 안 남았어요. 7월 말인가 이제 끝나잖아요.
예.
예.
25일인가 뭐 끝납니다.
제대 말년에 제가 보니까 사고 친 거 아닌가. 그냥 확 발표하고 뭐 발표한 거 어떡하겠어. 뭐 이런 거 아닌가.
네.
충분한 상의를 안 했어요. 해필이면은 인사 발표할 때 행안부 장관은 미국 갔다가 지금 들어오고 있는 시간이었어요.
예.
그러니까 들어와서 상의를 하고 충분히 그걸 해야 되는데 김창룡 경찰청장이 배째라. 예, 사고 일단 치고 기정사실화 하려는 전략이 아닌가, 저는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1차 발표된 안이 김창룡 안 아닙니까?
그렇죠.
제청을 한, 추천을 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추천을.
예, 추천 아니죠.
그런데 지금 행안부 이야기는 이상민 장관이 외국, 미국 방문했다 들어와 가지고 그 보고를 받고 거기에 행안부에 나와 있는 치안정책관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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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은 대통령실하고 협의를 하기 위해서 경찰청한테 협의를 하도록 준비를 하라.
예.
이렇게 내려보냈는데 그걸 바로 발표를 해버렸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김창룡안 자기가 이렇게 봐줄 사람들 쫙 해가지고 그거 내용 보면은 무슨 경찰서장을 그냥 경찰청 국장으로 이렇게 발령을 막 내버리고 그랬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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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판에 한 건 했죠.
그런데 우리가 봐도 참 이상하다.
예.
어떻게 이런 인사가 있나 했는데 그러면서 이제 이게 뒤집혀진 것 아닙니까?
예.
그게 난리가 났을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1차 발표를 보고 여러 군데서 뭐 이런 인사가 있느냐 그런 얘기가 나오니까 재검토가 들어간 거 아니겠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 경찰청에서 당연히 대통령실하고 협의하고 대통령의 내랑 내지는 결재가 났을 때 발표를 해야 할 거 아닙니까?
네. 예. 예. 그래서 저는 이거는 일부에서는 뭐 행안부가 잘못 넘긴 인사 아니다. 또 경찰청장을 패싱한 인사다. 뭐 이렇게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경찰청장이 오히려 주도적으로 청와대에 상의할 지금 민정수석 없잖아요.
예.
행안부 장관은 또 미국 갔잖아요.
예.
그 사이에 얼렁뚱땅 하려다가 들킨 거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경찰청장이 김창룡이가 행안부의 치안정책관하고 싹 협의해가지고 이렇게 올렸다가 이상민 장관은 아 그러면은 대통령실하고 협의하도록 준비를 좀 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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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니까 그냥 그걸 <laughs> 바로 발표를 해갖고 기정사실화 시키려는 거 아니었나.
그걸 발표한 거죠. 그러니까 경찰청장은 할 말이 없어요.
예.
아니, 발표를 대통령 결재가 난 다음에 해야지. 무슨 저거는 조직이나 언론사도 그렇고 당장 모가지입니다.
그렇죠.
아니, 결재가 최종 CEO 결정이 안 났는데 쥐가 맘대로 인사할 수 있습니까?
예. 그렇죠.
예, CEO 결정을 인사하고 돈 문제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예.
예, 근데 그거를 자기 마음대로 했다? 그래 놓고 그 김창룡은 뭐 경찰청을 뭐 옥죄니 뭐 정치 탄압이니 이런 식으로 지금 몰고 가잖아요. 예? 제가 보기에는 아주 잘못된 거다 이렇게 봅니다.
아니, 경찰이 뭐 중립성을 지키고 독립성을 지키는 건 좋아요. 수사의 독립성이 중립성이고, 그러나 대통령을 정점으로 해서 행정부라는 것은 일관되게 그런 지휘 통제를 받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예.
그러면 지금까지 경찰이 했던 것들을 보면은 과거에는 사실은 자기들의 인사권자는 민정수석이라고 했어요. 거기서 다 했습니다.
그렇죠. 거기서 다 했죠. 예.
자기들 스스로 그렇게 얘기했고, 그러면 문재인 정권 때 경찰의 독립성, 수사의 중립성을 지켰습니까?
그렇죠. 아니, 그렇죠.
하명수사 아주 대표적인 게 있지 않습니까?
예.
울산 하명수사, 그거 황운하 그거 수사하다 그거 공로로 국회의원까지 지금 된 거 아닙니까?
그렇죠. 광호나, 그렇죠. 예. <laughs> 네.
울산 경찰청장 하다가 대전경찰청장 와서 대전에서 출마해갖고 지금 국회의원까지 하고 검수완박을 이 사람이 지금 사실상 만들다시피 한 거 아니에요.
예. 네. 그렇죠. 예.
경찰 수사권 찾아오기 위해서 그런 짓을 벌였는데, 그런 짓을 했던 사람들이 느닷없이 윤석열 대통령 시대 오니까 독립성, 중립성 찾고 앉았어.
네. 네. 아, 물론 뭐 경찰도 중립성, 독립성을 해야 되는데 어느 정도 견제는 해야 되죠.
예.
견제냐 통제냐인데 무지막지한 통제는 안 되지만 견제는 왜냐하면 삼권 분립이니까 경찰청 마음대로 사람 마음대로 수사하고 구속하고 그러면 되겠습니까? 민주적으로 견제를 하고 통제를 해야죠. 그래서 저는 공룡경찰에 대한 견제는 강화해야 돼요. 왜냐하면 지금 당장에 경찰의 수사권, 수사 개시권, 또 종결권 다 갖고 있고 9월부터는 중요범죄 부패하고 경제범죄만 빼놓고 경찰이 중요범죄 다 독립수사할 수 있어요. 예? 예.
거기다가 국정원이 갖고 있는 대공수사권까지도 또 다시 또 경찰로 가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것도 좀 있으면 오죠. 네.
거기에 정보경찰만 얼마나 많, 전 경찰이 15만인가 16만인데 이런 공룡경찰 모든 수사권을 이제 다 갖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적정한 견제장치가 없다고 한다면 이게 경찰공화국 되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아니, 행안부에 경찰국 만든다고 저렇게 난리를 피우는데, 아니, 법무부에 검찰국 있잖아요.
경찰 세상 되는 거고. 검찰국 있죠.
검찰국 있어서 대통령 뜻을 받아들여서 민주적으로 통제를 하는 거잖아요.
예.
근데 자기는 그것도 필요 없다. 그러면 경찰청이 우리나라가 삼권 분립이 아니라 사권 분립입니까? 행정부 대통령하고 수평된 게 대통령이에요? 제가 보기에는 말이 안 돼요. 경찰 이거 잘못 놔두잖아요.
예.
큰일 납니다.
큰일 납니다.
아무나 막 가두고 집어넣고 별짓 다 할 거예요. 그래도 검찰은 그래도 좀 눈치는 좀 봐잖아요.
예.
양심도 있고, 예? 그래서 개혁에 대한 수준도 있고 한데 경찰은 자칫하면 고삐 풀린 망아지가 됩니다. 그래서 중립성, 독립성은 저는 얼마든지 강화를 해주되 다만 민주적인 통제 이거는 뭐 불가피하다고 봅니다. 네.
미국에서도 FBI 국장이 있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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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명했죠.
유명한 후보 국장이라고. 모든 정보를 거기서 딱 쥐고 있으니까 4개 대통령도 꼼짝을 못 해버렸잖아요.
그분이 한 40, 50년 했죠.
예.
FBI를 아무도 못 건든 거예요.
건들지를 못했죠.
예, 예,
그 정도로 경찰, 여기도 이제 국가 경찰 아닙니까?
예.
우리로 말하면 국수본이에요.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런데 거기에 엄청난 정보를 쥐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대통령이든 정치인이든 뭐 상원이든 하원의원이든 꼼짝을 못한 거예요.
예. 그렇죠.
그래갖고 후보 왕국이 돼버렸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문재인 정권이 검찰 밉다고 검찰 뺏어가지고 경찰한테 그냥 막 줬거든요.
예. 그렇죠.
근데 이것도 진짜 국가 권력이라는 점에서 심도 있게 분석하고 연구하고 하나하나 해야 되는데 미운 놈 떡 뺏어가지고 이쁜 놈 준 거예요. 경찰 말 잘 들으니까. 저거 굉장히 위험한 거라 보여집니다. 그래서 김창룡 이제 경찰청장은 이제 임기 뭐 한 달 남았으니까, 예?
임기가 그렇게 안 남았으면 그 사람이 입 밖에도 소리 낼 사람이 아닙니다.
예. 그렇죠. 안 했으면 저기, 그렇죠. 지금 그러면 저 용산 가서 딸랑거릴 텐데 뭐 한 달 남았으니까 지금 독립투사 역할을 하는 거죠.
예.
저런 거는 저는 적절히 통제돼야 된다고 보고, 윤 대통령이 중대한 국기문란이라고 한 거는 저는 그만큼, 그만큼 국가의 큰 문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번 사안에 대한 인식이 아주 심각하게 보고 있다는 것이고, 아마 윤 대통령이 이렇게 강한 어조를 쓴 것은, 격노한 것은 이번이 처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대통령 된 이후로 이런 언사를 쓴 적이 없죠.
예. 그렇죠.
이런 국기문란 행위라고 한다면 거기에 따른 당연한 책임도 또 물어야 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되거든요.
예. 그렇죠.
인사권자는 대통령인데 내 아무런 협의도 없고 결재도 없이 자기들끼리 왔다 갔다 하면서 발표해놓고 그리고 번복에 있다고 하는데 이게 말이 되는 소리냐?
예.
어느 나라에 그런 일이 있느냐? 그 지금 이 얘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CEO가 있는데 CEO 도장도 안 받고 자기네들이 발표한 거예요. 예?
예.
그게 말이 돼요? 책임은 CEO 보고 지라고 하고, 저는 경찰청장이 저거는 크게 잘못한 거다 이렇게 보여지고, 뭐 그동안 관례적으로 뭐 그 통보만 하고 우리가 발표를 했다는 거, 그건 다 하는 소리입니다.
아니, 그리고 그때는 청와대 민정수석실이 있을 때는 경찰과 민정수석실 간에 충분한 협의를 통해서 사실상 안을 다 마련해 갖고 내락이 됐을 때 이제 발표를 했지 않습니까?
예? 그 말이 안 돼요, 그건. 예. 예. 그렇죠.
지금 민정수석실이 없잖아요.
예.
그러면은 대통령실하고 협의를 해야죠.
그렇죠.
결재를 이렇게 해서 올리겠습니다.
예. 네.
그리고 결재가 났을 때 발표를 해야 하는 거, 그게 당연한 수순 아니에요.
예.
그래서 윤 대통령이 지금 이렇게 격노를 한 것은 어떻게 보면은 경찰이라든가 이런 때 이렇게 꽉 잡아놓지 않으면 국가가 엉망이 될 가능성이 있다. 이제 막 치받고 달라들고 이러면은 이게 나라가 아니죠.
그렇죠. 그렇죠. 일부 저기 황운하 뭐 저 권 뭐예요 저기 경찰 출신 그 뭐 국민의당에서 뭐 탈당한 사람 그런 사람들 같이 저렇게 자꾸 경찰 주장에 편승해 가지고, 예, 원훈이 같이 저 국민들한테 경찰을 탄압하고 경찰에 대해서 뭐 정치적인 압력을 가하고 있다 이렇게 하는데 그건 저는 혹세무민이라고 봅니다.
권한이. 예.
경찰에 대해서는 적절한 통제가 필요합니다. 물론 무리한 통제하면 안 되죠. 너무 정치적인 입김 좌우되고 하면 안 되지만은 경찰도 심판을 받아야죠. 그래서 경찰 잘못 컨트롤하면 선거에서 대통령 바뀌면 되잖아요.
예.
네.
윤석열 대통령이 그동안 뭐 친서민 행보랄까, 친국민 행보, 그런 소통을 중시하다 보니까 일각에서는 그걸 좀 오해할 수도 있겠다.
네. 네.
어떻게 보면은 좀 가볍게 보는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번에 딱 윤석열 대통령이 그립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이걸 휘어잡은 것으로 보여지는데, 그것에 또 하나 일환이 뭐 지난 정권 때부터 모든 국민들, 뭐 우리 국민들 70, 80% 아주 국가적인 수건 사업 중에 하나가 소주성 없애는 것이고 탈원전 아니었습니까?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 부분에 대해서도 경남 창원 원전 산업 현장을 직접 둘러봤지 않습니까?
네. 예.
22일 날.
네, 네.
그리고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 직격탄을 날렸더라고요.
예, 그렇죠.
어떻게 보면은 엄청나게 센 발언을 한 겁니다.
예. 그렇죠. 뭐 바보 같은 짓 하다가 나라 살림 거듭났다 이 얘기죠.
예. 네.
뭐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얘기죠. 그 하다가 우리 그렇죠.
사실이고요, 그게.
그만큼 얼마나 우리가 탈원전 5년간 바보짓을 했나요? 우리가 진짜 원전은 세계적인 수준 아니에요?
예.
지금 좀 5년간 헛손질 안 했으면은 지금 원전 해외 수출 엄청 되고 이거 반도체하고 원전 갖고 우리 먹고 살 뻔했는데 문재인 5년 동안에 그냥 못하게 막아놨잖아요.
그렇죠. 그래갖고 러시아가, 중국이 지금은 원전 시장을 다 장악하고 있잖아요, 세계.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건 뭐 대통령이 저는 뭐 할 얘기를 충분히 한 거다. 그래서 뭐 탈원전 5년은 바보짓이다. 정말 바보짓 한 거죠.
<laughs> 그래.
<laughs> 예? 근데 이게 대못을 박아놔가지고, 예, 뭐 새로 또 환경영향평가를 다시 해야지 신한울 같은 거는 또 할 수가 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 5년 내에 그게 공사에 안 들어가면은, 그리고 착공이 안 되면은 그 다음에 5년이 지나면 다시 한다는데, 아, 문재인 정부는 5년 내에 그걸 막아놨으니까 그렇게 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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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렇죠.
이런 것은 뭔가 신속하게 해줘야죠.
그렇죠.
뭐가 지금 바뀐 게 없잖아요.
예, 할래 할 수 없게.
환경 영향이 뭐가 달라졌겠어요?
그렇죠.
5년 전하고 지금하고.
예, 예, 대못을 다 박아놔가지고 여기에 대해서는 정말, 예, 윤 대통령이 1조를 2026년까지 들여가지고 원전 최강국을 만들겠다 하는데 문재인 정권 쪽에서 그냥 대못을 많이 박아놔가지고 이것 또한 좀 쉬운 건 아니다. 뭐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도 이제 적극적으로 원전 세일즈에 나서겠다.
네. 네.
현재 지금 체코라든가 폴란드, 사우디 이런 데서 지금 원전을 건설하려고 하는데 거기에 중국, 러시아, 미국 뭐 여러 나라들이 프랑스까지 달라들어서 아주 치열한 이 원전 수주 경쟁 이걸 벌이고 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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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번에 나토 정상회의에 가서도 그런 나라들 만나가지고 이 원전 세일즈를 하겠다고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특히 지난번에 바이든 대통령이 방한했을 때 우리 측하고 그런 원전 수출 동맹을 맺자 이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미국과 우리가 손을 잡으면은 우리의 기술력 뭐 이런 거 또 저쪽에 자본력 이런 거 가지고 하면은 세계 원전 시장이 뭐 천조에 달한다는데 엄청난 경제적 부를 이렇게 획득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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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예. 그렇죠. 지금 뭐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에 자꾸 에너지 값이 자꾸 오르잖아요.
이거 특히
할 수 있는 거는 지금 뭐 원전밖에 없거든요.
엄청나게 지금 에너지값 올랐죠.
예.
한전 보세요, 한전.
한전은 사실상 망한 회사죠. 탈원전하고 문재인 정권 때 전기요금 못 올리게 하니까 저렇게 된 거죠. 한전한테 한전 공대나 짓게 하고 그거 말이 됩니까?
예.
필요 없는 짓거리를 하느라고 우리 경제가 이렇게 됐는데, 저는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원전 산업 그리고 반도체 있죠. 또 우리 비행기, 항공기 이것도 우리가 좀 작지만 이것도 경쟁력이 있거든요.
예.
예, 해외에서 요새 상당히 한국 그 비행기에 대해서도 그 전투기에 대해서도 이 호응도가 높아진대요. 그리고 또 자주포 이런 것도 우리가 수출 산업으로 하면은 상당한 역량을 발휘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항공우주청도 이렇게 설립을 해갖고 그 분야도 지금 먹거리 시장으로서 엄청나게 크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렇죠. 저는 이번에 그 쏜 거, 성공한 쏜 거 너무 대단한 거라고 봐요.
예.
저는 대통령 취임식 때 무지개 뜨고 기분 좋았고 이번에 두 번째 좋은 거예요. 나로 성공한 거.
예.
예? 그래서 저는 지금 굉장히 어렵거든요. 글로벌 위기에다가 뭐 내후 외환, 또 국회는 지금 한 25일째 안 열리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후반기 저 국회의장, 부의장도 없어요. 지금 상임위원장도 없고 이런데 굉장히 어려운 환경인데, 그래도 저는 뭐 우리가 천운이 와서 잘 될 거를 봅니다.
그게 또 윤석열 대통령의 기강도 화끈하게 이렇게 꽉 잡아가면서 전략적 그런 산업 쪽에 투자를 해가지고 경제를 살려보겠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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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방향성 자체는 아주 제대로 설정을 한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아이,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예.
예, 문재인 같이 저렇게 부부 동반해가지고 해외 그 놀러는 안 갔잖아요.
놀러만 다닌 거 왜 뭐 있었습니까?
예, 어디 뭐, 예, 뭐 예.
김정숙이 버킷리스트 채우러 다닌 거 아니에요. 그러다가 지금 5년간 망해버린 거 아닙니까, 나라가.
그렇죠. 예.
예.
어쨌든 윤석열 대통령이 뭐 인사 부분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는 다소 뭐 비판도 듣기는 합니다만은 전반적인 틀은 잘 잡아가고 있는 것 아닌가 그런 생각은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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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예.